신차 견적 받으실 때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순간 바로 호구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수입차 프로모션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신차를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프로모션입니다. 얼마나 할인을 받느냐에 따라서 같은 차라도 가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라인으로 견적을 받을 때 업체들이 자주 사용하는 수법들과 그런 방식에 속지 않고 합리적으로 프로모션을 챙겨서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문의사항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남겨주세요. 먼저 BMW 공식 조건부터 안내드립니다. 추가 조건은 견적드리면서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재구매 고객을 위한 브이아이피 혜택입니다. 추가 할인과 인기 모델 우선 배정, 평생 엔진오일 교환, 평생 워셔액 무상 보충, 사고 시 무상 견인과 대차 서비스, 평생 에이에스 컨시어지 서비스, 중대한 하자 발생 시 대차 지원, 오 년간 픽업과 딜리버리 서비스, 신차 보증 연장 상품 십 퍼센트 할인, 프리미엄 로열티 행사 초청이 포함됩니다. 캐피탈 조건을 살펴보면 선납금에 따라 무이자까지 가능한 차종은 오 시리즈, 칠 시리즈, 팔 시리즈, 엑스엠 그리고 아이엑스입니다. BMW 스마트 금융을 이용하면 할부 렌트 리스 조건에 따라 이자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 시리즈는 백오십만 원, 오 시리즈는 삼백오십만 원, 칠 시리즈는 팔백만 원, 엑스오, 엑스육, 엑스칠은 오백만 원, 엑스엠은 팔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하지만 이자 지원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유리한 것은 아닙니다. 타사 캐피탈 조건과 반드시 비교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을 이용하면 풀 케어 일 년 무상 지원이 포함됩니다. 또한 BMW 밴티지 코인은 정품 액세서리나 주유권으로 교환할 수 있으며 차종에 따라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전기차 조건입니다. 아이엑스일과 아이사는 오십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고 아이엑스, 아이엑스, 아이엑스삼, 아이오, 아이칠은 일 년 무제한 충전카드가 제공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십오만 원 충전카드가 지급되며 차종에 따라 출고 시 주유권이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제공됩니다. 수입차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많은 분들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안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광고를 통해 견적 문의를 하게 되면 공식 딜러사가 아닌 중개업체 또는 광고업체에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중간 수수료가 포함되어 고객이 받을 수 있는 할인은 줄어듭니다. 비엠더블유는 현재 국내에서 일곱 개의 공식 딜러사를 통해 판매됩니다. 도이치, 한독, 바바리안, 코오롱, 내셔널, 삼천리 그리고 동성입니다. 각 딜러사마다 재고 상황과 할인율, 프로모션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한 곳의 조건만 보고 계약하면 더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오직 전국 일곱 개 BMW 공식 딜러만 있으며 불필요한 마진 없이 가장 투명하고 확실한 조건으로 비엠더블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는 하단 고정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우선 이해하시면 어떤 구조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있고 코리아 밑으로 딜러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딜러사는 가맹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리아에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매달 프로모션이 만들어지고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취합해서 중간 역할을 하는 것이 에이전시나 중개업체, 광고업체입니다. 중개업체를 조심해야 할 부분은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에겐 어딜러사가 가장 유리한 상황이라도 어딜러사보다 비딜러사가 마진이 좋으면 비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할인의 원천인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가 맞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상담을 받고 명함을 받아보시면 됩니다. 공식 딜러는 딜러사와 지점이 어디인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중개업체의 장점도 있습니다. 그건 모든 딜러사를 확인해서 비교해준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중개 수수료나 할인이 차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만 모였습니다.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드릴 겁니다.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과장된 할인 영상들 많이 보실 텐데요. 문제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들이 많습니다. 공식 딜러도 아닐 뿐더러 과장된 정보로 일단 연락 오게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공식 딜러들도 온라인으로 활동을 하지만 그런 과장된 정보를 올리지는 못하고 밋밋한 영상들만 올리다 보니 인기 영상에 속하지 못하고 조회수는 없는 상태로 노출이 안되고 결국 소비자들에게 노출되고 있는 건 과장된 광고 영상, 유료 영상들이 유튜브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에는 공식 딜러가 전혀 안 보이는 것 뿐이지 정작 할인은 공식 딜러에게서 나오면 출고도 결국은 공식 딜러가 해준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